네. 이제 파트 투에서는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IoT 개념을 설명드렸다면 그 아이오티를 구현하는 그 방법론에 있어서 Microchip 제품으로는 어떻게 구현을 했는지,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저희 마이크로칩의 IoT 보드입니다. Evaluation board고요. 예, 오늘 실습에 사용될 보드입니다. 그래서 대략 보시면 아까 제가 IoT 노드를 구성하는 component, 예, 보드는 보통 이런 소자, 이런 유닛들을 좀 포함한다. 이런 내용들을 제가 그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시면 가장 중앙부에 예, 피아이씨 이십사 에프제이 MCU 프로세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MCU 프로세서를 기준으로 우측으로는 와이파이 모듈이 붙어 있고 더블유아이엔씨 일오일공이라고 하는 그 와이파이 모듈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엠씨유를 기준으로 해서 살짝, 살짝 옆에 좌측으로 중간 정도의 이씨씨 육공팔 에이라는 소자가 붙어 있습니다. 요것이 저희 보안 모듈, 보안을 담당하는 마이크로칩의 보안 모듈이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이제 보드를 구성하는 기본 peripheral들, 뭐 엘이디, 버튼, 뭐 오늘 실습에 필요한 뭐 temp 센서, 그다음에 조도 센서, 뭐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명은 피아이씨 IoT 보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저희 소프트웨어 tool로 소프트웨어를 컴파일, build하고 다운로드하고 뭔가 파일들을 카피하고 할 수 있게 mass storage 유에스비 타입으로 mass storage 그 솔루션이 내장되어 있고요. 프로그래밍하고 뭔가 디버깅을 하는 프로그래밍과 디버깅 기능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크기는 상당히 작아요. 아주 타이트하게, 컴팩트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해당 페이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block diagram이죠. 그 하드웨어적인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설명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통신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그 메인 프로세서 피아이씨 엠씨유를 기준으로 그 통신 모듈과는 에스피아이로 통신을 하게 되고 보안 모듈인 이씨씨 육공팔과는 아이투씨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온도 센서와 그다음에 조도 센서가 엠씨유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component, 요 구성 요소로 요거는 이제 에어로 네트워크 레벨에서는 구글 클라우드와 접속해서 데이터를 송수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적인 내용을 좀 설명드렸다고 하면 이제 그 보드를 구동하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소프트웨어라 함은 그러니까 사실 그 뭐 펌웨어부터 해서 여러 가지 통신 프로토콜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근데 이제 펌웨어에 대해서는 이따 그 실습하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굵직하게 통신에 필요한 프로토콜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그 실습은 여러 가지 IoT 플랫폼 중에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구글 클라우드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프로토콜로는 엠큐티티라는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엠큐티티는 Message Queuing Telemetry Transport의 약자고, 요 엠큐티티는 사실 아이오티를 위해서 개발된 프로토콜은 아닙니다. 아이비엠에서 천구백구십 년도에 위성 통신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생겨난 프로토콜로 알고 있어요. 근데 워낙 경량화해서 그 당시에는 많이 각광을 받다가 뭐 아주 널리 쓰이거나 그러진 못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게 경량화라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아이오티에서 상당히 지금 많이 쓰이고 각광을 받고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제 네트워킹에서 보면 티씨피를 근간으로 한 그 프로토콜이고요. 아, 여기 밑에 있네요. Transport layer에서 티씨피에 의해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가 엠큐티티를 쓴다고 해서 그냥 엠큐티티만 아시면 됩니다라고 넘어가기에는 좀 아쉽죠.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그 IoT 시스템, IoT 노드를 개발할 때 아이오티를 위해서 많이 쓰이는 메시지 기반의 통신 프로토콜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정리를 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엠큐티티, 뭐 씨오에이피, 엑스엠피피, 에이치티티피, 에이치티티피에스, 솝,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게 에이치티티피나 에이치티티피에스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늘상, 저희 밀접하게 가까이 와 있는 저희 웹 서비스가 이 프로토콜을 사용하죠. 예, 웹페이지를 띄우고 할 때. 근데 이제 프로토콜과 함께 짝서 옆에 더 표현을 한 이 내용은 그, 그 프로토콜은 통신 규약이고, 주고받는 통신 규약이고, 그, 그러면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데이터 포맷, 데이터 형식을 같이 이렇게 쌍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엠큐티티의 프로토콜 사용해서 사용될 그 메시지 포맷은 제이슨이라는, 제이슨이라는 초경량 포맷을 사용하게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셨을 엑스엠엘이라는 그 문서 포맷도 아이오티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엑스엠엘뿐만이 아니라 에이치티엠엘, 뭐 엑스엠엘, 에이치티엠엘, 뭐 제이슨 이런 것들이 메시지 포맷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에이치티티피의 에이치티엠엘 요 그 궁합을 보시면 딱 그 저희 그 요즘 현대인들이 많이 쓰는 그 웹, 웹 browsing 그 서비스에 사용되는 프로토콜과 메시지 포맷이죠. 아주 생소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에이치티티피, 에이치티엠엘 조합은. 왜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M, 그 엠큐티티와 JSON 조합으로 구성을 했느냐? 보시면 데이터 포맷이 너무 심플해요. 그 실제 네트워크로 전송되는 데이터 포맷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내용입니다. 키와 value, 키와 value. 예, 요렇게 그냥 딱 데이터가 날아가요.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인 이제 뭐 조도 센서의 조도 value, temp 센서의 temp value, 이게 데이터의 전부입니다. 아주 간결하죠. 앞서 그 표현된 것도 초경량화, 경량, 예, 아주 경량의 메시지 포맷이죠. 예. 그래서 제이슨은 그 내용 정리된 대로 JavaScript Object Notation의 약어고요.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에서 기인한 요, 예, 메시지 포맷입니다. 아주 경량화된 프로토콜로 경량화된 메시지 포맷을 전송한다. 예. 그래서 아이오티에 아마 이게 핫 이슈가 될 거고요. 워낙 뭐 이렇게 퍼포먼스가 좋은 시스템이라기보다는 IoT 노드들은 아주 가벼운, 예, 가볍게 light하게 구성하는 것이 예, 보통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전체적인 네트워크 블럭을 제가 좀 표시를 해놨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아마 막 그 눈이 여러 군데로 이렇게 가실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직관력이 떨어지는데 결국 이 내용을 제가 심플하게 그 이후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너무 이렇게 그 힘 빼지 마시고요. 그래서 딱 보실 게 구-, 중심부의 구글 클라우드, 얘는 이제 브로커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브로커를 중심으로 좌측으로는 publisher, publisher가 있고 우측으로는 subscriber가 있습니다. 그래서 publisher가 뭐 하는 놈이고 subscriber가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제가 용어를 정리를 해놨습니다. 브로커는 네, 서버 역할을 하는 거고요. 중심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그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이 예, 브로커에 해당이 되고, publish는 메시지를 보내는, 예, 메시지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 유닛이 publisher고요. Subscriber는 메시지를 받는, 받는 역할을 하는 예, 유닛이 subscriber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사실 뭐 메시지나 뭐 클라이언트나 이런 내용들은 그냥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신 그 용어 자체적으로 예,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토픽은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전송하는 데이터들이 있으면 그 중에 어떤 것들을 특정 노드가 받겠다. 예, 이런 내용으로 예, 토픽이라는 내용이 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네트워킹을 위한 그 프로토콜, 그 계층을 좀 표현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가장 그 밑단에는 이제 하드웨어가 그 근간이 되고 그 위에 티씨피 아이피 layer에서 해당되는 게 결국 뭐 유디피, 티씨피, 뭐 와이파이, 뭐 이런 이런 솔루션들이 있고, 그다음에 그 위에 어플리케이션 layer에서는 뭐 에이치티티피나 엠큐티티라는 프로토콜들이 있고, 그 상위에서는 publish, subscribe, 뭐 data exchange에 해당되는 이제 제이슨이라는 메시지 포맷, user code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계층을 좀 정리해서 제가 표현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통신하면 OSI seven layer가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근데 인터넷은 인터넷은 그 OSI seven layer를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seven layer를 다 모두 거치고 header 달았다가 풀었다가 다시 다 또 packetizing 하고 뭐 이런데 아마 load가 많이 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인터넷 모델로 간소화시킨 게 티씨피 아이피 사 계층. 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인터넷은 예, 티씨피 아이피 사 계층으로 아주 최적화된 예, 그 customizing된 예, 그 프로토콜 layer를 쓰고 계시는 거고요. 그래서 예, 요 해당 예, 그 프로토콜들 계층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 해봤습니다.